자, 이제 원래 있던 상태로 돌아가 봅시다. 원래 <clears throat> 이게 없는 상태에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1831년에 패러데이 법칙이 발표되었을 적에 그걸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전체 이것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걸 1번식, 2번식, 3번식, 4번식이라고 할 때 사실 여기까지 정리한 것도 수학적으로 이런 걸 다 정리하고 이렇게 두 개만 된다, 이거 두 개만 갖고 된다 하는 것도 맥스웰이 다 정리한 거예요, 수학적으로. 맥스웰은 굉장히 그 실험이나 이런 것보다도 수학적으로 이제 다 이제 그 분석하던 그런 그 수학자였었는데, 맥스웰이 이제 이렇게 분석을 쭉 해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이거죠. 패러데이 법칙은 이렇게 쓸 수 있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네 개의 식은 늘 성립하는 거다 이렇게 알고 있었고, 이건 지금 <clears throat> 내용을 보면 암페어 법칙이죠. 암페어 법칙도 거의 뭐 그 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성립돼 온 그런 그 오래전부터 이제 암페어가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것을 식으로 이제 적었을 뿐이니까 사실 뭐 틀림이 없다 이렇게 알고 있었던 건데, 여기 이제 그 전자기학 1에서 5장에서 배웠던 이런 내용이죠. Continuity equation이라는 게 있어요. Continuity equation. 이건 뭐냐면 divergence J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round T round rho라는 그런 식이에요. Continuity equation. 5장에 찾아보면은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Continuity equation. 전류의 어떤 점에, 미시적으로 본 거예요. 어떤 점에 전류의 발산은, 전류 밀도의 발산은, 그러니까 어떤 점에 전류의 발산이라고 말해도 괜찮아요. 전류 밀도는 한 점에서 표현하는 전류니까 한 점에서 어느 방향으로 흐르든지 어떤 있을 수 있는 전류인데, 그것이 그 점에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을 합쳐갖고 제로가 되면은 뭐 발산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나가는 것만 있다 그럼 발산이 얼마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전류가 어떤 점에서부터 발산되는 양은 그것은 그 점에서 전속 밀도의 감소율과 같다라는 거예요. 전속 밀도의 감소율과 같다.
이것은 전류의 정의로부터 나와요. 전류라는 것은 dt분의 dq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어떤 그 폐곡선 부피가 있다. 여기에 지금 QT 이렇게 변하고 있다. 시간 그러면 여기에 빠져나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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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빠져나오기도 하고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나오는 모든 전류들을 종합한 전체적으로 전류를 다 모은 integral JDS, 이걸 갖다가 우리가 I라고 할 적에 이 면 전체에 대해서 전류를 나오고 들어간 걸 다 합쳤죠. 이것은 <clears throat> 여기서 이 내부에서 이거 같은 경우는 내부에서 빠져나오는 것만 빠져나오는 전류를 지금 한 거니까 빠져나온다는 것은 내부의 전류의 감소율과 같은 거죠. 내부의 전류의 감소율과 같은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빠져나온 그런 방향을 정했으면은 그러면 그것은 <clears throat> dt분의 t integral rho ds 이렇게 쓸 수가 있죠. rho dv라고 써있구나. rho dv 내부에 있는 전체 이때는 뭐 꼭 폐곡 이렇게 rho dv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 내부에 들어있는 모든 전하, 이건 rho는 전하 밀도예요. 전하 밀도. 전하 밀도를 모두 다 더한 거, 그것이 Q가 되는 거니까 그것이 시간 변화를 하고 있다. 줄어들든지 늘어나든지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의 변화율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이게 이제 전류인데 이걸 빠져나온 전류인데 그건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것을 잘 정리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때 이것이 잘 정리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그 5장에서도 한번 그 볼 수가 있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 정도는 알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적용되는 법칙, 적용되는 것이 여기서 이거 할 적에 뭐가 있나? 발산 정리가 있군요. 발산 정리. 발산 정리를 적용하면 바로 이게 되게 돼요. 어쨌든 이것을 우리가 continuity equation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는 그냥 전류에 관한 가장 일반적인 식이고 전류에 관해서 늘 성립하는 식이고 전류의 정의이기도 해요. 사실 이게 한 점에서 전류라는 건 이렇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갖다가 continuity equation 5번이라고 할 적에 이 5번식을 5번식을 합시다. 3번식을 3번식이죠. 양변에다가 divergence를 취합시다. Divergence를 취해 봅시다. 3번식 양변에 divergence를 취하게 되면은 좌변은 divergence curl H, 어떤 벡터, H가 어떤 벡터인지 몰라도 그것에 curl을 취했어요. 회전을 취해놓고 나서 그 중에 회전만 취해놓고 나서 그 중에 발산이 얼마냐 하면은 당연히 이건 제로죠. 회전이 취해진 상태에서 발산이 얼마냐? 당연히 제로죠. 이 당연히 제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벡터에 대해서 이해할 때 반드시 그건 알고 있어야 되고, 여기 책에도 이제 이렇게 지금 그 부록 같은데 vector identity 할 적에 이게 몇 번째인가요? 여기쯤에 나와 있네. 여기 한 10번째쯤에 나와 있는데, 어떤 벡터라 하더라도 모든 벡터는 회전과 발산, 어느 지점에서 이렇게 관찰해 보면 회전량과 발산량 두 개를 관찰할 수 있는데, 회전이 얼만큼인가 회전만 싹 끄집어내서 거기 발산이 얼만큼 들여다보게 되면 발산은 저쪽 떼놓고선 회전만 갖고 왔는데 거기에 발산이 얼만큼인가 들여다보면 발산은 제로가 되는 거죠. 그 회전만 있는 그런 벡터에서, 회전만 있는 벡터, curl에 지금 회전만 있는 거죠. 회전만 있는 벡터에서 발산이 얼마냐 하면은 당연히 제로가 되는 거죠. 좌변은 제로예요. 우변은 divergence J가 되겠지. 근데 이것도 제로가 돼야 되는데, 아, 보니까 제로가 아니라 continuity equation에 의하면은 마이너스 round T분의 round rho가 돼요. 같지가 않아요? 모순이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맞는 거고 이 수식도 맞게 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잘못된 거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맥스웰은 아, 여기에 뭔가 빠졌다. 이것이 뭔가 빠져있는 식이다. 잘못됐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이제 조심스럽고, 뭔가 여기 빠져있다. 빠져있다. 그 빠져있는 게 뭐냐? 이만큼 이것과 0이 아니라 이게 0이 되려면 여기에 이것이 아니라 이거 뭔가 있어야 되는데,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 뭔가 있어야 되는 것을 이제 여기다가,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렇다고 한다면 3번식을 갖다가 modify해서 3 prime이라고 하고 이렇게 써보자. H, J 플러스 뭔가 모르지만 G라는 벡터라고 해보자. 이렇게 G라는 벡터를 추가했어요. 이렇게 이거를 추가해보자. 뭔가 모르지만 추가해보자. 그렇게 되면 이제 <clears throat> 추가된 변형된 우변은 좌변은 똑같고, 변형된 우변은 좌변은 이거와 똑같아요. 우변은 divergence J 플러스 divergence G가 되겠죠. 양변의 divergence를 취하는 건데 divergence J 플러스 divergence G. 근데 이것은 continuity equation에 의해서 마이너스 round T분의 round rho 플러스 divergence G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이게 지금 그 우, 3-3 prime의 우변 prime이에요. 좌변은 그대로 똑같고 좌변하고 우변을 같게 해보면은 좌변 우변을 같게 되면 좌우가 같다 이렇게 하려면은 여기서 이제 뭐 아까 모순이 생겼었는데 약간 모순이었는데 잘못했다. 좌우 여기 같게 하려면은 방법은 있네요. 뭔가 이게 0 equal 마이너스 round T분의 round rho 플러스 divergence G. 아, divergence G가 뭔가 모르지만 divergence G가 round T분의 round rho가 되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요 G가 뭔지 모르지만 divergence G는 이거면 되겠다. Divergence G가 이거면 되겠다. 요 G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걸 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런 특성을 갖는 G에다 divergence를 취했을 적에 round T round rho가 되면 되겠다. 그럼 이게 G가 뭘까? 이건 이제 우리가 2번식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2번식. 여기다가 2번식을 대입해요. 2번식. 보이나요? 거기까지 보이는구나. 자, 2번식을 대입해봐요. 2번식을 이거. 그럼 로 대신에 round T분의 round curl, 아, divergence D가 되는 거죠. Divergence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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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간 함수와 공간 함수 divergence는 서로 독립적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돼요. 다시 말해서, 자, 여기서 다시 여기서 equal 해봅시다. Equal은 divergence round T분의 round D가 되는 거죠. D. 그래서 드디어 G가 뭔가 이것과 같구나. 그래서 여기서 G는 round T분의 round T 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뭔가 빠져있는데 그 뭔가 빠져있는 걸 구해보니까 round T, round T. 그걸 집어넣기만 하면, 그걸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여기다가 그걸 추가만 하면, 이제 여기서 추가 드디어 하는 거죠. 이렇게 추가만 하면 이제 다시 이렇게 해더라도 요 G 대신에 round T, round D 해가지고 하면은 결국은 딱 맞죠. 딱 맞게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어찌 보면 대단히 간단한 건데 여기까지 요 칠판 하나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였는데 그거를 아무도 이 30, 한 3년 지나도록 맥스웰이 이렇게 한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 해놓고 나서 이렇게 했으면 다른 사람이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까지 정리를 해서 맥스웰이 여기 정리한 것도 맥스웰이 정리했고 이렇게 한 것도 맥스웰이 해서 그때 1864년에 <clears throat> 논문으로 발표했고 그 논문 발표된 그 식이 그대로 이 식이 지금까지 쓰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대로.
이렇게 나온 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이게 과정은 이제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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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없애고 이렇게 맥스웰이 여기까지 이제 해서 이 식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식, 이 식 네 개를 바로 맥스웰 방정식이라고 해요. Maxwell equations. 네 개의 식을 Maxwell's equations, 여기까지 round T로 round T까지 들어간 이 상태에서 Maxwell's equations라고 해요. 맥스웰 방정식. 우리나라는 맥스웰 방정식이라고 하죠. 맥스웰 방정식. 많은 사람들은 뉴턴 잘 알고 있죠. 또 아인슈타인 잘 알고 있지만 맥스웰에 대해서는 일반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해요. 우리 전자공학 사람들은 물론 잘 알지만, 근데 전자공학에서도 사실은 이 맥스웰 방정식이 얼마나 지금 이후에 전기 현상, 자기 현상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해석하고 또 뭔가 설계하고 하는, 그런데 이거만큼 유용한 식이 없고 이것이 모든 걸 지배하는 거죠. 그런 식이기 때문에 맥스웰 방정식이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많이 이제 이름이 아인슈타인이나 또는 이런 뉴턴처럼 대중적으로 이름이 나 있진 않죠. 어쨌든 그걸 맥스웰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 맥스웰 방정식으로부터 모든 전기, 전자, 전파, 뭐 통신 이런 거 관련된 모든 것의 기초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것이 없이 들어간다면 이런 것 자체가 아예 없는 거지. 이 네 개의 식 얼마나 간단해요. 그 수많은 지금까지 사실은 여러분이 전자기학 1, 전자기학 2에서 배웠던 수많은 내용들을 총 집결한 식이 바로 네 개예요. 이 네 개의 식 갖고 다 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네 개의 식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맥스웰 방정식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지금까지 전자기학 1, 전자기학 2를 했던 거예요. 이 네 개의 식만 가지면은 전기, 전자, 전기, 전자, 뭐 반도체, 통신 이런 모든 현상에 대해서 다 설명할 수, 반도체도 들어가 있긴 해요. 뭐 컴퓨터도 있을 수 있고 모든 것이 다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결국은 모두 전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전류, 전자, 전하, 거기서 그것들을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가는 것들은 전기와 자기에 의해서 지배가 되는 거고, 그 기본적인 식이 바로 이거니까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출발하는 거예요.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름을 지금 얘기해야 될 텐데, 이것은 이 앞에 있는 것이 전류밀도죠. 전류밀도 플러스 뭔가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전류밀도니까 전류밀도. 전류밀도죠. 여기 들어간 것들은 다 전류밀도예요. 전류밀도. 그래서 전류밀도인데 이 전류밀도하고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conduction current, 전하가 왔다 갔다 움직이면 생기는 그런 conduction current 또는 진공 중에 전자가 날아가갖고 생기는 전류도 있죠. 그런 거 convection current라고 하죠. 그래서 봅시다. Conduction 전류인데 conduction current가 있고, 잠깐 중간에 끊었다 갑시다.